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대호입니다. 자, 그럼 오늘 11월 18일 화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지투지바이오의 역대급 이슈가 등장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모습을 보시면 약간의 조정 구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단기적인 조정 구간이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 절대 불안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앞으로 이 지투지바이오의 계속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오늘 현재 투자하신 종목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자, 그중 손실을 보고 있는 종목들이 최근 좀 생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긴급적으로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려볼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를 보시면 지투지바이오 비만약 없고 약효지속 플랫폼 고공행진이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거에 대한 핵심 기술과 경쟁력을 보시면요. 일단 기술명은 약물 전달 플랫폼이 이노램프이고요. 이거에 대한 특징을 보시면 의약품의 약효 기간을 1에서 3개월까지 늘리는 장기 지속형 주사제 플랫폼이라는 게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경쟁 우위가 얼만큼 있는지도 한번 볼 건데요. 일단 고함량 미리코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복약 순응도 개선 및 생체 이용률이 향상이 되었고요. 이거에 대한 생산 기술을 보시면요. 약물 대량 생산이 가능한 공정 기술을 확보하여 상업화에 필수적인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존 1개월 제형을 넘어 3개월 지속형 제형 개발까지도 현재 선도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이로 인한 글로벌 시장 공략과 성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요 파트너십을 보시면 2023년도에 글로벌 기업과 당뇨 비만 치료제인 이 GB7001 기술 이전 전제 공동연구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2024년도 1월에는 독일 베링거인겔하임에서 이 장기지속형 주사 치료제 공동연구를 계약을 하였고요. 2024년도 9월에는 유럽 소재 글로벌 제약사와 연구협력 계약을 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경영 안정성을 보시면 다수의 파트너십을 통해 리스크 분산과 기술 신뢰성을 동시에 확보를 하였고요. 자, 이로 인한 추가 수익 구조도 한번 봐야 되겠죠. 일단 미리코 공정 특성상 기술 이전 후에도 이 지투지바이오가 공동 초기 생산을 담당하는 구조여서 이 생산 공급 수익까지 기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비만 치료제 시장의 기대감을 한번 보실 건데요. 자, 일단 장기 지속형 비만 치료제의 장점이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투여 간격 증대로 환자의 복약 편의성을 개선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부작용이 감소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펩타이드 사용량이 절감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로 인한 파격적인 목표 주가와 전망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목표 주가를 보시면 서울대 투자연구회는 이 이노램프 기술력에 대한 높은 평가를 바탕으로 최고 목표 주가 38만 1,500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자, 이 금액대는 현재가 대비해서 약 4배 이상 올라간 수치인데요. 자, 그리고 매출 전망을 보시면 이 비만 치료제 파이프라인 효과에 힘입어 이 2026년도 매출액이 1,945억 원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지투지바이오는 계속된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마 20만원대는 충분히 빠른 시일 내에 뚫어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아마 40만원까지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현재 이 20만원, 40만원대 주가를 가기 위해선 단기적인 조정이 무조건적으로 나와줄 겁니다. 자, 그런 단기적 조정에 하나하나 불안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 꼭 명심을 하셔야 돼요. 자, 어차피 지투지바이오에 강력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지투지바이오는 20만원, 그 다음에 40만원을 향해 끊임없는 질주를 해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또 현재 큰 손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이 큰 손들이 움직인다는 얘기, 조만간 대박 종목이 생긴다는 얘기인데, 자, 여기에 사모펀드 VIP들까지 나선 종목을 제가 급히 찾아와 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니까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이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면, 정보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강남 큰손이라고 불리는 펀드 회원들 중에 이 VIP들은요, 적게는 20억 정도의 금액을, 그리고 많게는 60억에서 70억 정도의 사모펀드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사모펀드 VIP들 사이에서 이 삼성전자가 조만간 인수합병을 발표를 할 것이다 라는 정보가 돌고 있고요. 제가 정말 어렵게 해당 정보를 입수를 했는데, 일단 참고로 이 삼성전자가 인수할 회사는 주가가 앞으로 최소 10배 이상은 상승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펀드 쪽에서는 한 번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면 주가가 갑자기 튀어 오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펀드 쪽에서 아주 조용히 매집 중에 있는데요. 자, 지금부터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만 어떤 회사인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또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번에 인수할 회사는 이 ASIC, 이게 무엇이냐면요, 바로 주문형 반도체 회사인데요. 일단 예전부터 삼성전자는 ASIC 회사한테 눈독을 들이고 있었습니다. 저 아시겠지만 삼성전자는 테슬라와 파운드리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또 오픈 AI와 협력 관계를 맺고 있죠. 놀랍게도 이 두 건 모두 ASIC 반도체와 관련된 계약이고요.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현재 이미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마이크론은 ASIC 반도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본격적으로 경쟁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하기로 결정을 한 건데요. 자, 일단 현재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를 전문으로 설계를 하고 특히 이 AI 전용 반도체와 서버용 ASIC IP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회사의 기술력은요, 삼성전자가 AI 반도체를 개발할 때 시간과 비용을 대폭 줄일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 일단 관계자들 말에 따르면요, 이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할 경우 칩 설계부터 양산까지 걸리는 기간을 약 20% 정도 단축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말이 쉽지 반도체 산업에서 이 20% 단축은 엄청난 효율인 건데요. 자, 지금처럼 AI 시장이 빠르게 변하는 시점에서 6개월 먼저 출시한 제품이 시장을 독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회사의 기술은 단순히 시간을 단축하는 게 아니라 반도체 시장에서 승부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 되는 거겠죠. 자, 조만간 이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를 하면요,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 프리미엄까지 붙어 1200% 정도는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러한 정보를 미리 알고 있는 기관 간 외인들은 최근 10일 동안 엄청나게 매수를 하고 있었죠.
자, 강남 큰손이라 불리는 사모펀드와 검은머리 외인도 현재 엄청나게 매집 중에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를 하기 전에 지금 같이 기관과 외국인들처럼 바닥권에서 싼 가격에 매수를 해야 안정적으로 최소 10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들 화면에 지금 010-8453-0498번 이 번호 보이시죠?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요. 저랑 같이 올해 1000% 수익률 챙기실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번으로 문자로 힘이라고만 간단하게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 삼성전자가 인수할 해당 종목의 이름을 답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현재 이 종목의 매수가 매도가는 그냥 오늘 이 방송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 현재 주가가 약 1,300원 정도의 주가이고요. 자, 그 다음에 현재 이게 매수 가능한 금액대가 1,300원에서 1,600원 정도 사이로 잡으시면 되고요. 이 목표가 같은 경우는 16,000원이고 13,000원부터는 분할 매도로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시면 돼요. 일단 여러분 보유 기간까지 제가 싹 다 공개를 할게요. 일단 만약 나는 단기로 짧게 한 400% 정도만 먹고 싶습니다 하시면요, 얼만큼? 약 1개월 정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나는 좀 오래 한 1200%, 1000% 이상 나는 수익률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중장기로 약 3개월 동안 보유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 회사의 이름 받으실 분들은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번으로 힘이라고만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 종목 꼭 받으셔서 1000% 이상 수익을 챙겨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정리를 좀 해드리면요, 이 삼성전자는 지금 단순히 그냥 따라가는 전략이 아니라 AI 반도체 시장 자체의 생태계를 새로 설계하려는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자, AG 기업 인수를 통해 AI 반도체 경쟁, 파운드리 경쟁, 그리고 HBM 통합 전략까지 이 모든 걸 이 삼성만의 방식으로 통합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건 단순한 행보가 아니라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움직임의 시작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저는 앞으로도 이 삼성전자의 행보, 그리고 삼성전자가 인수할 인수 대상, 이 기업에 대한 모든 것들, 추가적인 소식이 어떤 게 있는지까지 저는 계속해서 추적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현재 손실을 보고 있는 종목들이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손실 복구 방법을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손실계좌 복구 참여 방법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거는 손실이 너무 심하신 분들한테만 해당이 되는 건데 설문조사가 있으니까요. 이거 보고서 답변을 주셔서 저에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복구 참여 방법은요, 정말 간단해요. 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위에 번호로 복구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를 발송하신 뒤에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설문조사 있으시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시면 되냐? 자, 보시면은 현재 손실 중인 종목을 전부 말씀을 해주세요. 뭐 여기 여러분들이 쓰시는 종목들, 뭐 에코프로도 있을 거고요. 뭐 삼성전자부터 해서 뭐 HLB 여러 가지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 최단 기간에 손실 계좌를 복구하시길 원하십니까? 라고 여쭤보는데, 자, 이때는 이렇게 1번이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손실 계좌 복구 상담 시간 입력이라고 있는데요. 자, 뭐 그럴 때 있잖아요. 뭐 일을 하고 계신다거나 다른 약속이 있으시다거나 뭐 그럴 수가 있잖아요. 뭐 그럴 때 갑자기 제가 연락을 드리면 좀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상담 시간을 입력을 해주시면 제가 그 시간에 맞춰서 상담을 진행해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자, 상담 시간 뭐 나는 원하는 게 오후 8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8시라고 적어서 문자 발송을 딱 눌러주시면요, 제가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손실계좌 복구 방법 정말 간단하죠. 010-8453-0498번 이렇게 복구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뒤에 설문지 조사 응답해 주시고 바로 발송 버튼 누르시면 된다는 거 정말 쉽게 여러분들 손실계좌 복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